일단 모두가 다 공감하는 거. 배경 텍스처 문제.
아,
저는 일단 그렇게 방해되지는 않았는데, 근데 아무리 봐도 버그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중요한 장면에서 그렇게 할 리가 없는데 약간 몰입감이 떨어지긴 했어요.
<laughs>
이건 진짜 그냥 기술적인 문제 같아요. 스퀘어 에닉스나 되는 회사가 이 정도까지밖에 못했다는 게.
네. 그리고 그 진짜 경악을 했던 부분은 에어리스 집 앞 꽃밭, 꽃의 텍스처가 왜 그래요?
아니 근데 그게 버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겠죠?
버그여야만 해요.
네.
그래서 그 장소가 되게 중요하고 그 꽃이 정말 중요한데 걔들이 뭉개져 있어. 아파하고 있어.
그쵸. 그러니까 특정한 장면을 보면서 뭐 주인공들 감정에 공감도 해야 되는데 그런 장면에서 텍스처를 보면서 저건 왜 저 모양이지?
네네네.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게임이.
네.
맞아요.
저는 딱 두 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 디그님이 말한 꽃이랑 마지막 엔딩 부분에서 텍스처가 뭉개지는 그 장면이 너무 저건 저렇게 했으면 안 됐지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것도 엔딩인데.
그러니까 엔딩에서 왜 저렇게 그 감상이 다 무너져 내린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거 진짜 버그입니다. 버그여야 돼.
아, 진짜 버그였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그 버그 패치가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플레이할 용의가 있어요, 또.
네, 버그. 저도 의향이 있습니다. 그 장면만 다시 보기 위해서.
네.
아무튼 그 위에서 얘기했던 이제 장점 부분에서 얘기했던 전투, 저는 약간 아쉬웠어요, 많이.
어떤 부분이?
그냥 턴제 전략 게임과 액션 게임의 중간 선상인 약간 애매한 전투 시스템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아, 맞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완성되지 않고 낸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사실 전투 자체는 확실히 재밌지만, 그러니까 전략적인 요소가 있다고는 말을 하지만 전략적인 느낌이 갖고 있진 않았어요.
네. 네네.
저는 전투 시스템이 처음에 직관적이지 않아서 회피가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피하는 게 가능할 줄 알았고,
네네네. 그죠. 차라리 회피를 없앴어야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laughs>
네, 방어를 해도 물론 데미지가 깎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쵸.
그리고 원래 RPG가 얻어 맞으면서 언제 회복을 하고 이제 이런 걸 계산하면서 싸워야 되니까 차라리 거기에 집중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액션이어도.
네. 음,
맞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건 그런 거였어요. 전투에 대한 거는 내가 즐기는 건데 불합리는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거를 공략을 하고 뛰어넘는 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는 게 전투 부분인데, 그게 시스템이고, 근데 이제 유저가 딱 느껴지는 게 불합리한 벽이 느껴지면 약간 호불호가 생길 수밖에는 없죠.
네. 음,
네.
근데 요거를 세븐에 넣었어야 됐나? 싶기도 하고, 왜냐면 세븐은 정말 굉장한 IP인데 여기서 더 다듬어진 전투 시스템을 넣는 게 좋지 않았나. 기영님 말씀대로 다듬어지고 있는 전투 시스템은 맞는데 너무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서 저는 이 세븐 리메이크를 처음 플레이 해보시는 분들한테는 처음에 전투할 때는 클래식을 잠깐 꼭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그래야 일단은 이 스퀘어 에닉스가 그리고 있는 전투 시스템의 방향을 대충 볼 수가 있으니까, 이거 안 하고 그냥 노멀로 하면 그냥 나는 회피한다고 회피하는데 계속 얻어맞고 죽거든요.
맞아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죽어요, 진짜.
그쵸, 그쵸. 그 AI들이 하는 행동처럼 하면 돼요, 사실.
네, 맞아요.
<laughs> 그게 공략이긴 합니다, 약간.
네, 맞아.
근데 이제 숙련도가 쌓이면 정말 재밌긴 한데.
뭐
네.
네, 그러니까 그걸 습득을 해야 된다는 게 사실 처음에 좀 부담스럽긴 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또 저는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게 어그로 시스템.
어그로 시스템.
이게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그러니까 캐릭터의 플레이 방식과 맞지 않는, 이제 매칭되지 않는 어그로 시스템?
에어리스.
네. 에어리스의 플레이 방식과 이 어그로 시스템 같은 경우는 거의 맞지 않다고 봐요, 사실 저는.
여기서 어그로 시스템이란 거는 이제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한테 어그로가 끌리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몬스터들이 그냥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한테만 무조건 공격하게 돼 있어요. 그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연 설명 감사합니다.
계속 말씀하시죠.
네.
네네네.
저 좋은 방법 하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어떤 겁니까?
에어리스를 포기하시면 돼요.
<laughs>
걘 그냥 놔둬.
근데 저도 약간 후반부부터는 에어리스는 한두 대 때리고 바로 바꿔주고, 그러니까 약간 보조 역할로 뺐거든요.
네. 아,
네, 이게 진짜 너무 아쉬운 게, 그러니까 그 어그로 시스템 때문에 캐릭터를 계속 바꾸도록 강요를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ATB 게이지도 현재 내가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가 훨씬 빨리 차잖아요.
네, 그게 좀 불만이에요.
네, 이 부분 이슈가 진짜 제일 큰 것 같더라고요. 전투 부분이 제일 뜨거운 것 같아요. 그 텍스처 부분이랑.
<laughs> 그리고 또 약간 애매한 퍼즐?
<laughs> 로봇 팔.
로보팔.
<laughs>
로보팔. <laughs> 나는 진짜 로보팔 할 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시간 끌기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그런 거, 네, 시간 끌기 요소라고 다 묶어버리죠.
그런 것도 좋네요.
네.
근데 저는 시간 끌기 요소들 중을 하나로 꼽는 건 그냥 퍼즐 그 로보팔이고, 다른 분들이 막 얘기하는 뭐 서브 퀘스트는 일부러 넣었다.
네.
네.
근데 저는 소소하게 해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서브 퀘스트는 몇몇 가지는 정말 시간 때우기라고 느낄 만한 요소들이 또 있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몇몇 가지 퀘스트들은 슬럼의 일상을 잘 보여주는 그런 퀘스트였다고 생각하는 것들도 몇 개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느긋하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게 좋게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로보팔은 아니에요, 근데.
오케이.
로보팔 진짜.
<laughs>
아니, 퍼즐이란 게 뭔가 머리를 써서 풀어나간다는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게 퍼즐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노동을 하고 있어요. 징, 징. <laughs> 그리고 그 높나비도 일부러 잘 안 보이게 해놨다니까, 마지막 거.
<laughs>
아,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요. 이런 불합리한 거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틈?
네.
아, 틈.
굳이 없어도 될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툼레이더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썼다고 생각해요. 그 리부트 버전은.
아, 맞아요, 맞아요.
틈이나 이런 것들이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냥 뭐 괜찮은 액션, 뭐 아니면 괜찮은 카메라 앵글.
네.
네.
근데 이거는 쉴 새 없이 있어서 사다리도 작은 사다리가 있고,
맞아, 맞아.
엄청 큰 사다리.
네, 긴 사다리 계속 나와요. 이게 서브 퀘스트를 하려고 그 틈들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우, 진짜 막, 너무 답답한 거예요, 막.
<laughs> 틈 지나갈 때마다 솔직히 욕 나오긴 해요.
네.
레벨 디자인이 조금.
그리고 홀드도 이게 홀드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스위치 잡고 내리는 건데 그거를 홀드를 하고 있으면 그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왜 잡고 있어요? <laughs>
이거 진짜
아니, 그리고 또 홀드 부분 얘기하는데 생각난 게 범위라고 해야 되나요? 그 세모가 뜨는 범위가 너무 작아요.
아, 맞네. 맞네.
<laughs> 거기까지도 잘 못 가.
세모 범위 진짜 와, 거기서 세모 범위 가려고 스틱을 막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안 돼.
약간 미세 조정해야 돼요, 미세 조정.
맞아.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아.
그런 약간 짜증, 그러니까 불편한 것들이 좀 있었다.
네.
그리고 아까 저 위에서 이제 스토리 이야기 하다가 나온 건데 1장부터 8장까지 하면서 이게 연애 시뮬레이션인가?
아, 네네네. 아.
그리고 거기 나오는 남자 캐릭터들 있잖아요.
네.
<laughs>
가오가 뇌를 지배한다고 하나? 그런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와, 씨, 그 루드 맞나요? 그 선글라스 끼는 애? 선글라스가 하나가 깨지니까 또 주머니에서 또 선글라스를 꺼내서 쓰더라고요.
네.
그 장면 보면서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고, 그리고 그 누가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로체 그 친구는 진짜 와.
<laughs>
<laughs> 내가 오토바이에서 내린 건.
얼마만인지 모르겠군.
그러니까 그 위에서 숙식도 해결하고 배변도 다 해결하나 봐요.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초반 부분에 기영님 얘기에 동의를 합니다. 근데 로체나 뭐 캐릭터성은 뭐 일본 감성이니까.
아,
근데 챕터 1부터 8까지는 정말 게임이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네.
다 클라우드한테 꼬리치고.
아니, 지금 아발란치라는 조직이 폭탄을 터뜨려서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그냥 이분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별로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도대체? 그랬는데 그 8만 넘어가니까 갑자기 이렇게 무거워지는 느낌이 너무 좋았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초반 부분이 조금 버티기가 힘들다?
저 진짜 힘들었어요.
음.
아니, 진짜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재밌게 했는데.
저 진짜
테러 일으켜놓고 연애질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아, 그쵸.
아니에요?
뒤에는 좋았잖아요, 기영님도.
근데 저도 이제 8장 넘어가면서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집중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몰입해서 플레이가 됐는데,
네. 아, 근데 old user A씨도 약간 그 감성이 조금 그랬다고는 하셨잖아요.
네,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초반에 올드 팬들을 위한 팬 서비스 같은 거였고, 이제 중간부터 진짜 진지하게 달립니다, 뭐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요?
네. 음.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아, 저 하나 더 얘기하고 싶어요.
뭡니까?
전 소환수.
소환수 좋았는데?
아니, 소환수가 원래는 한 전투에 한 번씩은 부를 수 있는데 이게 지 나오고 싶을 때만 나와.
아,
아니, 그 조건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떤 때는 그냥 바로 뜨기도 하던데.
이게 진짜 문제네.
그러니까 전투 시스템이 약간
어.
이상해. 직관적이지가 않아.
반쪽짜리예요, 반쪽짜리.
그리고 어떤 때는 어떤 소환수는 소환이 되는데 어떤 소환수는 소환이 안 돼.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 실험을 해봤어요.
네.
초코보로 쓰고 싶은데 초코보를 못 거예요. 계속.
그 카벙클밖에 안 나와.
계속 카벙클밖에 불이 안 들어오는 거야.
맞아.
그래서 카벙클하고 다 빼버렸어. 그래서 초코보만 넣으니까 또 되더라고.
아, 그래?
이거 버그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이해가 안 돼, 난 그게. 사실 이거는 아쉽다라기보다는 왜 이래 이거 이런 느낌이었어요.
디그님, 저희는 프롤로그를 한 것뿐입니다.
아쉽다보다. 네. 아, <laughs> 프롤로그라서.
아, 이제 좀 있으면 각성하고 막 바하무트도 나오고 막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시스템도 추가되고 막 그럴 거예요.
아, 프롤로그라서. 네네.
뭐 만나가지고 주논 가가지고 막 비공정 얻고 막 그래가지고.
네.
<laughs>
기대가 되긴 하네요. 아, 맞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최대의 단점 하나.
최대의 단점 알 것 같습니다.
이 게임 최대의 단점. 분할 판매.
그리고 덧붙여서 언제 파트 2가 나올지 모른다.
네. 맞아요. 아, 진짜 아니 사실 아까 기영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게임이 떡밥만 너무 많아요.
제일 큰 단점이죠. 지금 파트 1만 플레이했을 때.
저희는 원작을 플레이해보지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1이 이렇게 나왔지만 이 1에 대한 평가는 2, 3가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가지고는 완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스토리적인 평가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떡밥만 많이 던져놓고, 그러니까 2에서 이게 얼마나 해소가 될지 좀 나 빨리 보고 싶은데 이게 분할이라 가지고 볼 수가 없네.
네.
그래서 원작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저도 지금 원작을 하고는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원작이랑도 또 좀 달라졌잖아요. 디테일이 몇 가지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던데, 올드 유저분들도 그렇고 디렉터가 이제 성향 자체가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시는 분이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기가 계속 길어지네요. <laughs> 이게 얘기를 하면 할수록 뭐가 새로 나오네.
그 올드 팬 A씨님도 이제 딱 엔딩 보고 나서 이거는 리메이크가 아니고 리부트가 아닐까?
맞아요.
라는 그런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는.
반대로 얘기하자면 파트 2가 굉장히 기다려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2, 3년 걸릴 수도 있다.
개발 기간이.
개발 기간이 파트 2는 2, 3년 뒤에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약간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해 주셨어요.
한 가지 소원은 제발 이게 어느 정도 개발 공정이 이루어져서 기왕이면 내년 연말도 좋으니까.
아, 올해 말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올해 말은 솔직히 힘들 것 같고요. 이거 뉴스 링크 보내드리지 않았습니까? 파판 파트 2는 본격적인 개발은
아니, 해뒀겠죠. 에이, 말이 안 됩니다.
<laughs> 출시 직후에 시작한다라고 기사가 떴었거든요.
말이 안 돼요. 에이.
그거 늦어져도 늦어져도 욕 안 먹으려고 핑계 대는 거야.
아니, 그 말이 안 돼요.
밑밥 깔아놓는 거야 그거.
아, 진짜 지금부터 개발하고 있으면은 2, 3년 예상해 봅니다.
그래도 뭐 이미 어느 정도 나와 있으니까 시스템이 뭐 확 바뀌진 않을 것 같고요.
네.
파트 2니까요.
네.
속편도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저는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은데
네, 그러면 뭐 이제 총평으로 가실까요?
아, 그러네요.
갑시다.
전 전체적으로 느낀 느낌은 짧게 풀었어도 될 이야기를 굳이 이렇게 길게 늘렸을까 싶었거든요.
음.
엔딩을 보고 나서 느낀 게 너무 긴 프롤로그를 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 한 편으로 완결돼 있지 않고, 제 개인적으로는 파트 2가 나왔을 때 파트 1을 플레이를 해야 될까? 차라리 그냥 스토리 정리 영상 한번 보면 될 정도의 이야기이지 않을까?
네. 음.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어서 제 총평은요.
네.
또 왜 사람들이 파판 7을 명작이라고 불리는지 알게 됐고, 근데 다만 이제 리메이크 파트 2가 또 언제 나올지가 미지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현재 이제 또 뒷이야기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원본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막 대사에서 바레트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막 브금을 들었을 때 이런 게 겹치는 장면들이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이 게임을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과거와 현재를 또 이어주는 작품이 탄생한 게 아닌가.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이게 또 파트 2, 3, 4 이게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 제 차례인가요?
네, 디그님 하시죠.
저의 총평은 우리가 어릴 때 하던 JRPG의 향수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작품인 것 같아요. 그때의 감성으로, 물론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먹어버린 만큼 그때의 감성을 온전하게 느끼진 못하겠지만 한 번쯤 더 추억의 여행이 된 것 같기는 해요.
네네.
우리가 어색하고 좀 적응이 안 된다라고 말했던 그런 캐릭터들, 성격, 그런 부분들이 사실 일본풍 애니메이션이나 RPG들에서는 좀 자주 보이던 그런 것들이어서 사실 저는 상당히 그 부분도 재밌게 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되게 좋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여전히 분할 판매는 니은님과 같은 마음으로 좀 너무 많이 기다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앞서고 있어요.
그럼 두 분은 얼마나 기다릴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최대?
저는 내년 말까지라면은 기쁘게 기다릴 것 같아요.
저도 딱 1년 정도?
그럼 이제 그때 플스5로 나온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1 리마스터 편을 플레이하면서 <laughs>
<laughs> 아, 참네.
아, 5로.
그놈들 게임 리뷰.
이게 되게 <laughs> 잘 만든 게임이라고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계속 사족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얘기를 해도 해도 뭔가 아쉬워요.
그럼 이 게임 얼마에서 가격 말하고 좀 더 이야기해보죠.
좋습니다.
저는 <laughs> 3만원이요.
예? 3만원이요? 우리 같은 공간에 있었던 거 맞죠?
네.
이상하다. 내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기영님 한 7, 8만원은 주시겠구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음,
저 개인적으로 플레이했을 때는
오케이, 오케이.
네.
네네네.
제가 느꼈던 느낌은 이야기적으로는 데스 스트랜딩이 훨씬 위에 있고요. 캐릭터 묘사나 그리고 솔직히 재미 면에서는 전 바이오하자드 3편이 짧은데 훨씬 흡입력 있고 재미가 있었어요.
아, 그쵸.
파판 7편보다는. 그래서 3만원 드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하는 한 20, 30시간이 온전히 즐겁지 않았고요.
네.
아, 그거는 뭐 맞긴 하죠.
네. 진짜 리뷰 때문에 이를 악물고 플레이한 부분도 굉장히 많아서
그쵸. 많이 많이 힘들어 하셨잖아요.
저는 과거에 향수도 없고 사실 그냥 지금 시점에서 처음 접하는 느낌으로는 뭐 캐릭터들의 묘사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아서 별로 공감을 못하는 이야기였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니은님은?
아, 저요? 저는 92,000원 드렸습니다.
높네요.
엄청 높아.
원래는 한 10만원 주려다가 분할 판매 때문에 약간 화장실 갔다가 이제 약간 더러운 표현이긴 한데 뭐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92,000원 드렸어요.
네. 안 닦은 느낌. <laughs> 네.
예, 굉장히 제가 올드 유저는 아니었지만 신규 유저로서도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 하지만 다만 신규 유저분들이 지금 당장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그렇지 않나.
근데 가격만 보면 지금 당장 플레이해야만 하는 가격인데요. 92,000원.
그쵸.
저한테는 굉장히 92,000원이지만 이제 소비자분들한테는 또 이제 파트 1이 생각보다 그 원본에 비해서는 많은 얘기가 없기 때문에 파트 2까지만 나오면 좀 구매하시는 게 어떨지, 네, 그거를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네.
제 차례인가요?
네, 디은님이야.
저는 4만 원이요.
굉장히 나만 좀 그러네?
<laughs> 아니요.
<laughs>
근데 아니 이게 저도 정말 재밌게 했어요.
네.
네네네.
두 분 아시겠지만 저 시간 짬 나는 대로 계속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보다 더 재밌게 하신 것 같았는데.
그리고 두 분 재미없다 그랬을 때 저는 너무 재밌다고 하면서 막 플레이를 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저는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한 게 맞아요. 진짜 재밌었는데 저는 스토리적인 부분 때문에 조금 가격을 낮춰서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재밌었는데.
하나의 스토리를 완결을 난 게 아니라 사실 떡밥만 엄청 던지고 갔고, 그 떡밥 자체도 원작이라든지 뭐 크라이시스 코어를 플레이해보지 않은 분들은 조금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많았어요. 뭐 말도 안 되는 단어들도 나오고.
맞아요. 냄새만 풀풀 풍겨놓고.
그러다 보니까 엔딩을 보고 나서 의문점이 오히려 더 많이 생기는 그런 스토리여서 어느 정도라도 해소를 해줬더라면 이거는 이제 30시간짜리 프롤로그였다.
아, 그래서 진짜 이게 파트 2까지는 나와야 되지 않았었나.
네, 그래서 저는 속마음으로는 이 게임을 현재로서는 가격 책정을 하기가 좀 어렵다고 봐요.
네.
오.
사실 이 파트 1 같은 경우는 파트 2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진짜 최고의 복선을 지닌 엄청난 반전을 깔아놓은 갓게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희대의 똥망작이 될 수도 있는 거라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좀 많이 조심스러워요.
네, 그러면은 저희 그룸드 게임 리뷰 파이널판타지7 리메이크.
네.
평균가.
두구두구두구.
빠밤.
54,000원입니다.
오, 그래도 출시가보단 낮아요, 일단.
네.
그러네요.
니은님이랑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저희가.
<laughs> 그러게요. 아, 저는 약간 다들 그래도 한 7, 8만 원 예상했는데,
저희가 그 리뷰하기 전부터 그렇게 별로라고 이야기 많이 했는데도.
아, 저는 재밌다고 했었어요. 근데 <laughs> 네, 저는 재밌다고 했는데 확실히 재미는
아, 맞네요.
아니
있어요.
뒤통수를 <laughs> 쳤.
<laughs> 챕터 9부터 재밌다 그랬잖아요, 기영님도. 아, 오케이.
그래요. 이건 진짜 취향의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저는 괜찮았습니다.
네.
티파 사랑해요.
에이다왕이랑 티파 중에서.
에이다워. 그래도 에이다워. 아니,
이분 장난 아니네. 아, 그러면 이제 끝인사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올드팬 A씨에 의하면 파트 2가 나오더라도 A씨께서는 10만 원이어도 구매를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네네네. 아, 맞습니다.
일단 파판 세븐이라 산다 이런 느낌이 강했죠.
근데 진짜 올드 팬이었으면 저는 진짜 약간 울면서 게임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 모두 가슴속에 갖고 있는 게임이 최소 하나씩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릴 때 했던 그 게임들이 현대에 맞는 그래픽으로 다시 리메이크가 된다고 하면, 네, 와,
엄청 소리를 지르겠죠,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크로노 트리거.
영웅전사.
와, 씨.
근데 일단 마음속에 파이널 판타지 7을 품고 계신 분들한테는 그 염원이 일단 이루어진 거니까 너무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분할 판매라는 거.
아, 너무 짜증나.
자꾸 찝찝하게
아,
분할 판매.
만드네.
언제 기다려? 언제?
일단은 파판 세븐이 리메이크 된 게 이제 기영님 말대로 정말 이제 올드 유저 팬들 분들한테 엄청난 선물이었고, 뭐 신규 유저분들한테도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선물이었다고 생각해요. 또 그리고 요새 이슈도 많고 뭐 파판에 대한 이슈가 좀 많기는 하지만 파트 2가 좀 빨리 출시를 하고 스토리가 정말 재밌게 나온다면 우리들의 희대의 명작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을까.
네.
오늘 리뷰도 정말 재밌었고 그 A님이 이게 인터뷰 해주시는 것도 정말 많은 참고가 돼서 좋았습니다. 네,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2편 파트 2는 정말 너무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당장 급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나중에 파트 2 나오셨을 때 천천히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유를 가지고.
그러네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례적으로 제가 끝인사하면서 끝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역, 니은, 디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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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방송인이 다 된 것 같아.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막, 아, 이제 하시죠.
<laughs>
이러다가 시작하니까 소리가 달라져.
아, 마지막쯤 가면은 약간 지칩니다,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이거 편집할 때 가면 중반부 넘어가면 볼륨이 다 작아져.
네.